근데 갑자기 김경문 감독님이 이렇게 오라고 했는데요. 제가 그래가지고 아빠가 예요? 했는데요. 도준튜브 안녕하세요. 도준튜브의 막도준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화이글스 굿즈를 소개하겠습니다. 와. 자, 그럼 이제 첫 제품부터 할게요. 일단 첫 제품은 이 밀리터리 제품 모자입니다. 보세요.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요. 이 김서현 이거 로고 이건데요. 보시면 이렇게 펼쳐집니다. 아! 이건 디즈니 콜라보 제품이고요. 또 다른 쇼츠 영상으로 올려놨어요. 저희가 얘네 둘도 똑같이 콜라보. 왜요? 잠깐만요. 그리고 얘는 한화이글스의 수리 그 야구공입니다. 안 아파요. 야! 안 아프고요. 그리고 이건 채은성 선수의 사인볼인데, 사인이 어디 갔냐? 여기 있습니다. 사인 여러분. 자, 그리고요. 이번엔요, 아까 했던 건 이 밀리터리 제품인데요. 이번에 이 기본 그냥 제품이에요. 한번 써볼게요. 이쪽. 그리고 이번에는요, 이 가방인데요. 아, 무거워라. 일단 이 가방 안에는 저희가 이 응원봉을 넣어놨는데요. 이건 이번 시즌 응원봉이고요. 이거는 저번 시즌 응원봉이에요. 근데 둘 다 뭐 똑같은데 모양만 다른 거예요. 자, 그리고 이번에 이 가방을 소개할 건데요. 이 가방은 제가 김서현을 좋아해서 김서현의 이 배지 이거를 달아놨고요. 여기 김서현 유니폼 보이시죠? 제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는 한화이글스 배지 이렇게 두 개 세트 한 개 팝니고요. 그리고 이번엔 여기 안에 있는 제품들을 소개할게요. 일단 먼저 이 곰돌이 인형 얘부터, 얘는요 제가 채은성 와이프한테 선물 받았고요. 그리고요 이거는 채은성 선수의 사인입니다. 여기 kbo 진짜 야구하던 공이에요. 채은성 선수의 사인이고요.
그리고 이건 누구 사인인 줄 알아요? 누구냐면요, 이건 김경문 감독님 사인인데요. 제가 이거는요, 야구 경기 이긴 날 있잖아요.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서 있었는데요. 근데 갑자기 김경문 감독님이 이렇게 오라고 했는데요. 제가 그래가지고 아빠가 얘요? 했는데요. 맞다고 반응을 해주셔가지고 갔는데요. 사인볼을 던져줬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받았거든요. 한번 여러분들 이 꿀팁 써보세요. 그리고요, 이번엔 떨어졌네. 이 핀인데요. 이건 저번 시즌 핀인데요. 이거 동생이 선물 받았는데요. 하여튼 이거는 어떻게 이건 이렇게 돼가지고 꽂는 게 저도 잘 못하겠어요. 그래가지고요, 얘는요 웬만하면 잘 사용해야 됩니다. 그리고 좀 제가 소개를 뭘 못했지? 이거 됐다. 이거는요 있잖아요. 제가 이게 첫 번째 가방이고요. 아까 얘가 두 번째 가방입니다. 일단 이 첫 번째 가방 있잖아요. 이렇게 물도 이렇게 넣을 수 있고요. 그리고요, 또 이렇게 여기 안도 넣을 수 있고 여기 앞도 넣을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그래도 사도 좋을 것 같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마지막 포토카드들인데요. 이번 시즌 포토카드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채은성 선수의 포토카드예요. 꿈돌이 포토카드. 이거는요, 이 유니폼, 이거 유니폼, 이거의 사인도 얘는 따로 받았고요. 얘는 이도현 선수 사인, 포토카드고요. 얘는요, 누구냐? 하여튼 얘는요, 정호준과 선수 사인이에요.
이건 김설 사인이 아니라 포토카드, 이거는 문현빈 포토카드, 얘는 김태형 포토카드고요. 이건 김승일, 이건 최인호, 이건 조동욱입니다. 그리고 이건 정호준, 아까 정말 많네요.
채은성. 그리고요, 이거는 모든 올스타된 선수들이 있는 포토카드고요. 마지막 스페셜 포토카드 엄상백 카드 뒤에 이 모습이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이도현 카드 뒤에 이 모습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 끝났습니다. 오늘 영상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마무리는 이걸로 없어지겠습니다.
승리를 위하여 이글스여 함성을 외쳐라. 승리를 위하여. 이글스.